새벽에 어, 대리기사님 숫자가 백삼십 막 백사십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외곽으로 빠졌죠. 한 백 명? 한 세 시 넘어가면 이제 한 오십 명대로 좀 줄어들긴 했었는데, 칠월 이십일 토요일 날 오후 네 시에 초보 대리운전 교육이 있습니다. 근데 현재 자리가 아홉 명, 열 명 예상해가지고 했는데 아홉 명이 벌써 찼어요. 그래서 얘기를 해봤더니 최소 이십 명까지 추가적으로 해서 더 받겠다 얘기하셔가지고 어, 아직 자리 있습니다. 선착순 열 명이었는데 선착순 이십 명으로 바뀌었고 열한 자리 남았어요. 그러니까 빨리 전화하셔가지고 신청하십시오. 영상 올렸더니 벌써 아홉 명이나 신청하셨네요. 초보 대리운전 교육 칠월 이십일입니다. 자, 그리고 팔월달 말고 구월달에도 교육을 할 것 같고요. 팔월달에도 제가 중간에 따로 할 수 있으면은 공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티비의 탁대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칠월 십일 수요일이고요. 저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. 아우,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어제 하루 쉬었습니다. 쉬고 싶어 쉰 게 아니고 근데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<clears throat> 겸사겸사해서 어제 하루 쉬었어요. 습하다 보니까 집에 에어컨을 좀 켜고 막 이렇게 자고 막 이럴 때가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지금 감기가 온 것 같아요. 몸이 좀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구 분입니다. 여기는 어, 굴포천역이고요. 방금 여기서 콜 잡았습니다. 자, 여기 바로 앞에서 저는 향남 갑니다. 오랜만에 가거든요. 향남 옆에, 약간 옆에 이제 발안이라는 지역인데, 어, 금액은 오만 원이고요. 지금 가면 그래도 콜이 나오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살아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금액이랑 <laughs> 뭐 이런 것들이 좀 문제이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은 오랜만에 향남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향남 안 간지 오래돼가지고 많이 바뀌었을 것 같은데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일단 건너가시죠. 네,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일 분입니다. 저는 지금 향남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가 향남 이 지구입니다. 도착지가 살짝 바뀌어가지고 이 지구로 지금 왔고요. 자, 여기서 콜이 좀 많이 있어요. 어, 좀 많이 있습니다. 골라도 되는 정도의 콜들이 올라오네요. 서울 가는 게 있거든요. 청담동 가는 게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어, 수원 원천동 가는 콜이 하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가 지금 제 마음에 들거든요. 서울 청담 가는 게 오만 원이고 원천동 가는 게 오만 삼천 원입니다. 시간은 제가 볼 때는 서울 가는 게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. 키로수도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. 아마 조금 더 덜 걸리지 않을까, 원천동이. 그러면 지금 원천동 들어가면 열한 시 반 되기 때문에 콜이 좀 줄어들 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콜을 다음 콜을 연결해 따지면 지금 제가 볼 때는 강남 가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. 그리고 청담이 지금 안 빠지거든요. 청담동 가는 게 여기 제일 좋은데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을 해볼게요. 콜이 되게 많아서 지금 고를 수 있거든요. 원천동이 금액이 지금 오만 삼천 원인데 여기 법인콜이에요. 여기 조금 더 오르면 요거 잡고, 아니면 청담동 가는 게 오만 오천 원에도 더 오르면 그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해볼게요.
네, 현재 시간은 열 시 오십 분입니다. 아, 방금 콜 잡았습니다. 청담 가는 콜 금액이 오천 원 더 올랐어요. 오만 오천 원. 솔직히 얘기하면 육만 원 이상을 노려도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거기까지 안 갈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오천 원 올라가지고 제가 바로 잡았고요. 오만 오천 원에 그냥 건너가는 걸로 했습니다. 아, 조금 아쉬운데 지금 콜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좀 노려볼만 하긴 해요, 솔직히. 근데 여기서 갈 수 있는 데가 수원이라든지 이런 쪽이거든요. 근데 수원 가게 되면 수원에서 콜이 이어지냐가 중요하잖아요. 제가 볼 때는 청담 가는 게 더 이어질 확률이 높고, 청담 도착해서 청담에서 다시 수원 쪽으로 건너오는 거, 그걸 선택을 했습니다. 앞에 계시거든요. 빨리 만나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원천동 콜은 어, 말 끝나자마자 바로 빠졌고요. 수원 가는 콜이 하나 더 올라왔어요. 오만 원. 확실히 거리가 짧기 때문에 좋긴 한데, 아, 어떻게 맞는지는 일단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시죠. 네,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육 분입니다. 저는 지금 청담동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바로 앞에가 학동사거리예요. 자, 지금 콜은 역시나 많아요. 엄청 많습니다. 또 콜을 고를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, 여기서 이제 수원이나 아니면 성남 쪽을 일 순위로 지금 보고 있는데 만족스러운 금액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일단은 수원하고 어, 내려가는 걸 일 순위로 보고 있고요. 어, 금액은 오만 원 정도? 네, 이렇게 되는 정도의 콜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면서도 내내 고민했는데 잘 왔을까라는 고민했는데 일단 도착하고 보니까 오긴 잘 온 것 같아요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오 분입니다. 저는 지금 여기 청담에서 콜 잡았고요. 콜은 여기 바로 길 건너 신사에서 잡았습니다. 열한 시 한 오십 분까지는 오만 원대가 이렇게 보였거든요. 송도 가는 것도 있었어요. 오만 오천 원짜리. 네, 아, 한 번 망설였거든요. 아, 바로 지금 들어가는 것보다 한번 꺾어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한 번 망설였다가 다 놓쳤고요. 열두 시 넘어가니까 오만 원짜리들은 이제 싹 사라지고 보이지가 않습니다. 한 사만 원대 이렇게 올라옵니다. 저 고민하다가 아, 동탄 가는 거, 동탄 일 동탄이고요. 금액은 사만 오천 원짜리 요거 잡았습니다. 가야죠. 오만 원짜리 노리다 여기서 굶어 죽을 것 같아요. 좀 괜찮은 콜들은 다 빨리빨리 이렇게 잡기 때문에 경쟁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네, 현재 시간 한 시 팔 분입니다. 저는 지금 동탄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고객님이 팁으로 만 원 주셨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팁 받는 것 같아요. 요새 팁이 거의 없죠. 여기는 남광장 바로 앞이에요. 남광장에서 콜을 봐도 되는데 정말 조용합니다. 최대한 빠르게 택트해가지고 그냥 강남으로 일단 빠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근처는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나가보죠. 나가서 강남으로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네 시 삼 분입니다. 여기는 역삼동이고요. 어, 학동역하고 제가 언주역 사이, 네, 요쯤에서 지금 대기하고 있었는데 콜이 좀 올라와서 잡았습니다. 자, 도착지는 부천 상동이고요. 금액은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아, 제가 동탄에서 한 시부터죠. 한 시부터 지금 세 시간 됐네요. 동탄에서 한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거기서 한번 대기해 봤고요. 그래서 택트를 해가지고 강남 들어오니까 한 네 시쯤 됐어요. 아니, 두 시. 두 시부터 지금까지 두 시간 정도 강남에 있었는데 콜이 없습니다. <laughs> 야, 이 콜 잡기 정말 힘드네요. 강남만 오면 이렇게 힘들어요. 그래도 일단은 잡은 게 다행이고, 진짜 이게 인천에서 늘 고민하는데 오늘도 아까 오면서 저희 같이 저희 동네 사시는 분을 만났는데 똑같은 고민인 것 같아요. 복귀하는 거. 일찍 복귀하자니 들어오면 콜이 없고, 좀 늦게 오자니 이렇게 들어갈 콜이 없고, 딜레마입니다, 딜레마. 일단은 상동 잡았으니까 들어갔다가 거기서 하나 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가겠습니다, 상동으로. 네, 현재 시간 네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여기는 부천 상동이고요. 바로 옆에가 상동역입니다. 상동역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
아, 날이 이제 좀 밝아지네요. 강남만 가면 <laughs> 두 시간은 이제 기본이네요. 그냥 새벽에 어, 대리기사님 숫자가 백삼십 막 백사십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외곽으로 빠졌죠. 한 백 명? 한 세 시 넘어가면 이제 한 오십 명대로 좀 줄어들긴 했었는데 그래도 사람 많죠. 콜이 없어요. 제가 하나씩 이렇게 올라오는데 일단은 어, 인천, 인천? 인천이라는 글씨가 보이면 일단 다 빠지고요. 부평 들어가는 거 뭐 삼만 원대 이렇게 이제 많이 보이더라고. 근데 오늘은 아예 인천코 자체가 보이지 않았어. 광주, 동백 뭐 이런 제가 본 것 중에 가정동 하나 놓쳤고 사만 천 원짜리. 그 다음에 올라온 거 치고는 이게 두 번째 올라왔던 것 같은데 바로 잡았죠. <laughs> 잡은 게 참 다행이에요. 그죠? 예. 그 만, 저희 동네 사시는 그 기사님 만났는데 어제도 죽고 트루카 타고 복귀하셨다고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아마 그분은 이제 저랑 비슷해 패턴인 것 같아요. 세네 시쯤 퇴근해서 한숨 주무시고 열한 시, 열두 시 이렇게 움직이시는 것 같더라고요. 들어가야 되니까 아마 트루카 타고 복귀하신 게 아닌가 싶은데 트루카가 아니면 집에 갈 수가 없나요? <laughs> 힘듭니다. 아무튼 상황이 그렇다는 거고, 그렇다고 또 돈 벌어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하나 더 타야 되잖아요. 제가 뭐 타고 동백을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, 역북동 이런 거 올라오면 마북 이런 거 다 그런 콜들만 올라오더라고. 갈 수 있는 거죠. 벌어야 된다면 갔다가 또 이렇게 어떻게 나오겠지만 새벽 가면은 휠기사님이 조금 유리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조금 들 때가 있고, 제 방법대로 고집을 하는 거죠. 조금 일찍을 하고 요 안에서 몇 개 더 타고 들어가는 그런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맞지 않나. 주말이나 조금 이제 어 늦게까지 좀 돌아도 콜이 좀 있으니까 월, 화, 수, 목까지는 일찍 들어와서 안에서 타다가 들어가야 되는 그런 방법이 좀 난 것 같아요. 최근에 지금 많이 느끼는 건 조금 일찍 들어올 수 있게끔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퇴근하도록 할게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. 힘든 시기 다들 파이팅 하십시오. 다들 잘 될 겁니다. 자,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 퇴근합시다. 아, 나이 됐네. <laughs>